안녕하세요. Reviewon의 장현정입니다. 활기 넘치는 젊은 이십 대의 생활 속에서 PC의 비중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십 대의 패기, 청춘의 대학생과 직장인이라면 레포트를 쓰거나 통계 프로그램을 돌려보거나 업무용으로 PC를 사용하거나 취미생활로 고사양의 온라인 게임을 하는 등 많은 PC들이 이십 대의 젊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생활 속에서 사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코드명 하스웰의 적당한 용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에선 기본적으로 PC를 이용하여 업무를 봅니다. 그중 많이 사용하는 것이 오피스 프로그램을 이용한 문서 작업이나 회계 관련 프로그램과 같은 업무일 텐데요. 이러한 작업에는 dual core four thread 제품인 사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아이쓰리 사일삼공이라면 충분합니다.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빠른 동작 속도와 인텔 에이치디 그래픽스 사천사백의 내장 그래픽으로 별도의 그래픽 추가 없이도 PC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분들에게는 아이쓰리 사일삼공과 인텔 에스에스디 오삼공 조합이 가격도 이만 원 이상 저렴하고 속도 또한 빨라 더욱 효율적입니다. 게임을 즐기는 직장인과 학생이라면 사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 프로세서를 추천합니다. 삼 점 사 기가헤르츠 기본 동작 속도에 터보 부스트 이 점 영을 지원하여 최고 동작 속도 삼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 작동하며 외장 그래픽과의 조합을 통해 대부분의 최신 쓰리디 게임을 더욱 빠르고 실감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 프로세서는 인텔 에이치디 그래픽스 사천육백이 내장되어 있어서 외장 그래픽 카드를 추가로 장착하지 않아도 게임의 옵션 조정을 통해 대부분의 게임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 세대 인텔 코어 i seven 사칠칠공 프로세서는 하스웰 제품 중 최고 사양의 프로세서입니다. 고사양을 필요로 하는 쓰리디 렌더링 작업 프로그램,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비롯하여 쓰리디 게임을 최고 옵션으로 즐기기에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쿼드코어 팔 스레드, 팔 메가바이트의 엘쓰리 캐시로 다중작업에서의 병목 현상을 줄이며 기본 삼 점 사 기가헤르츠 속도로 동작하고 필요시 터보 부스트 이 점 영을 통해 최대 삼 점 구 기가헤르츠로 clock을 높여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고 최상의 PC를 원한다면 사 세대 인텔 코어 i seven 사칠칠공 프로세서가 꼭 필요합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PC가 용도에 맞지 않게 너무 높거나 혹은 낮은 사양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기회에 자신의 용도에 따라 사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선택하고 안정적인 인텔 온라인 대리점을 이용하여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조립 PC를 구매한다면 보다 활기차고 멋진 이십 대 라이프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특히 인텔 정품 CPU가 탑재된 나만의 PC를 이용할 경우 칠만 원 상당의 유료 백신 프로그램을 이 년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인텔 대리점 테크니컬 콜센터를 통한 셀프 PC care 서비스를 삼 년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드라이버 다운로드 센터 이용 및 인텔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